안녕하세요. 지플레르 이지연입니다. 오늘은 갯버들을 곁들인 centerpiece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갯버들은 꽃이라는 느낌보다는 가지의 느낌이 더 강하게 나지만 사실 봄의 최전방에서 아주 따뜻하고 뽀송한 꽃망울을 터뜨려주는 아주 용감한 봄의 전령사입니다. 오늘은 이 갯버들의 아주 고혹적인 신비디움과 부드러운 preserved 소재들을 곁들여서 예쁜 centerpiece 만들어 볼게요. 재료부터 함께 보시죠. 자, 먼저 신비디움을 잘라서 준비해 줄 건데요. 꽃송이를 자르는 게 아니라 줄기 마디마디를 잘라서 짧게 준비해 놓을 거예요. 그리고 preserved 소재들은 오아시스에 잘 꼽을 수 있도록 줄기 부분을 와이어 처리해 줍니다. 자, 맨 마지막 부분의 신비디움은 좀 살짝 늘어지게, 오늘은 좀 늘어지는 느낌으로 꽂고 싶어서요. 어떤 방향으로 얼만큼 흘러내릴지 위치를 잘 잡아서 꼽아주고요. 나머지 짧게 잘라준 꽃도 얼굴의 방향들을 잘 보면서 여기저기 위치를 잘 보면서 적재적소에 좀 꽂아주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갯버들 순서인데요. 오늘 이 신비디움이 부드럽게 늘어지는 것에 비해서 갯버들은 좀 곧은 느낌이기 때문에 좀 경사를 줘서 꽂아주거나 혹은 너무 길지 않게 꼽아서 직선의 느낌을 조금 줄여줄까 해요.
선을 쓰는 작업은 좀 언제나 좀 신경이 쓰이죠. 너무 많이 꼽으면 복잡해서 지저분해 보이고, 또 균형을 잘 못 맞추면 어색해 보이고, 그래서 어느 정도의 길이로 얼만큼 꼽을지 늘 신중함을 좀 요하는 작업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preserved 소재들을 꽂아줄 텐데요. 수국같이 덩어리가 있는 소재들로 이제 비어있는 공간들을 좀 채워주고요. 또 이렇게 안개처럼 작은 소재들은 사이사이에 꼽아서 조금 화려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을 부여하도록 하죠. 너무 늘어진 신비디움은 철사를 이용해서 살짝 얼굴을 잡아줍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팜파스를 꼽아서 좀 빈 공간을 다 메워줄 건데요. 오늘 좀 포근한 요 깃털 같은 느낌의 팜파스가 갯버들과 아주 잘 어우러져서 좀 완성도를 높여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아주 화려하고 향기로운 꽃은 아니지만 가장 이른 봄 시냇가에서 혹은 강가에서 이렇게 따뜻한 꽃망울로 봄을 알려주는 갯버들은 굉장히 친절하고 또 포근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꽃 같아요. 오늘 준비한 지플레르 영상 여러분께도 그런 느낌으로 다가가길 바랍니다. <laughs> 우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